안녕하십니까. 전투농사꾼 장서방입니다. 이제 뭐 지금 8시 다 됐는데 지금 이제 뭐 일 마치고 와서 씻고 지금 뭐 밥도 지금 좀 못 먹고 오늘 뭐 비도 오고 해서 막걸리에 이제 김치전 이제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좀 하려고, 여기 이제 저희 집이거든요. 집이고 오늘 이제 하고 싶은 말은 귀농을 해가지고 성공하는 법에 대해서는 솔직히 저도 아직 잘 모릅니다. 저도 현재 진행형이고 꿈과 목표를 위해서 지금 다가가고 있는 중이고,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 이제 약 이제 7년간 귀농을 해가지고 아직 실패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다 성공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이제 실패보다는 이제 성공에 조금 한 발 더 다가갔다 이제 얘기를 할 수는 있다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되게 뭐 농사를 또 잘 짓는 것도 아닙니다. 예, 그냥 제 땅 제가 알고, 예, 뭐 고추 그냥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 그냥 좀 지을 줄 알고, 그래서 저는 어지간하면은 뭐 비료 얘기라든가 뭐 농사 짓는 법에 대해서는 별로 얘기를 뭐 안 하고 싶고, 앞으로는 제가 그냥 뭐 농사 짓는 스타일에 대해서 그냥 뭐 자연스럽게 이렇게 설명을 안 할 거고, 그냥 뭐 자연스럽게 그냥 보여만 드리고 그냥 그렇게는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지금까지 제가 실패를 크게 안 하고 이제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던 이제 비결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는 교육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귀농하는 1일차부터 저는 기술센터를 가가지고, 그때는 제가 뭐 기술센터에 홈페이지가 있는지 그런 거 잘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그냥 무작정 갔습니다. 가가지고 좀 이제 고추를 하는데 이렇게 교육을 좀 듣고 싶다니까 이제 그때가 12월 달이었습니다. 아니 11월 달에 내년 초부터는 이제 1년치 교육 계획이 이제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럼 거기서 이제 신청을 해, 면사무소 신청해 가지고 교육을 들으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시설 고추뿐만 아니라 뭐 가지, 딸기, 뭐 감 들을 수 있는 교육은 저녁마다 교육센터 가가지고 다 들었어요. 저도 술 좋아하는데 마치고 와가지고 피곤한데 술 안 먹고 운전해가지고 교육 가가지고 10시, 11시까지 교육을 들었어요. 농업인들은 교육을 어지간하면 좀 밤에 많이 합니다. 밤에. 왜냐면 낮에는 전부 다 뭐 농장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지 이제 기술센터에서 그걸 맞춰서 많이 해요. 귀농해가지고 자기가 키우는 작물이 뭘 좋아하고 뭘 싫어하고 어떻게 하면은 고추가 더 많이 달리는지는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기본입니다. 기본. 들어와서 진짜 뭐 옆에 뭐 농사 지으시는 분들 뭐 어중이 떠중이 그냥 뭐 넣으라 뭐 넣고 뭐 물 어떻게 대라 뭐 물 대고 뭐 약 치라 뭐 약 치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이 사람 땅 다르고 저 사람 땅 다르고, 요 사람 키우는 방식 다르고 이 사람 키우는 방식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중심이 있어야 돼요. 중심. 농사 짓기 전에 기비 어떻게 땅 넣을지, 내 땅 알아가지고 딱 그대로 넣고 정식하고 나서 유인 어떻게 하고 어떻게 약 치고 물 주고 비료 주고 자기만의 중심이 없으면은 이 애는 이 말 듣고 저 애는 저 말 듣고 그러면은 수확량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한 해는 많이 따면은 그 다음에는 진짜 반타작 나고 그 다음에는 잘못하면 반에 반타작 납니다. 귀농인은 실수 한 번이 실패와 바로 연결됩니다. 단적인 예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2년차 때인가 고추가 안 컸어요. 고추가 안 컸는데 왜 안 컸느냐. 어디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야, 정식하기 전에 이제 모종 심으려면 구멍을 뚫습니다. 구멍 뚫는데 거기다가 좋은 비료 있으니까 한번 넣어봐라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딴다 하더라고요. 넣었습니다. 비료 이제 넣었어요. 조금씩 이렇게 넣고 이제 정식을 했죠. 정식을 했는데 고추가 안 크는 거예요. 고추가. 뿌리가 뻗으려고 하는데 그게 너무 강하니까 뿌리 끝이 이제 타버리는 거죠. 타버리는 거죠. 바로 실롱입니다. 그냥 그 다 뽑아내고 로타리 치고 다 다시 이제 망 따가 골 따가 다시 심었어요. 그 정식을 한번 하기 위해서 3개월을 저 준비했습니다. 3개월을. 그 땡볕에 나가가지고 볏짚 넣고 퇴비 넣고 물 대가지고 담수하고 3개월을 집사람하고 그렇게 이제 두해 때 이제 첫 해 때 들어와가지고 돈맛을 조금 알았으니까 두해 때 좀 더 열심히 해볼기라고 했는데 누가 그러는 거야. 이걸 넣으면 정말 잘 된다. 아, 뭐 작년에 1000개 따던 사람이 초로 1500개 땄다. 혹합니다. 예, 저는 그때 뭐 중심이 없었으니까 바로 그냥 다 뽑아냈죠. 3개월 준비한 거 정확하게 일주일 만에 다 그냥 막 같이 밭 갈았습니다. 갈아갖고 다시 또 일주일간 또 준비한 거예요.
외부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데미지가 저한테 큰 거죠. 그래도 저는 뭐 어떻게든 그냥 극복해갖고 그의 농사도 뭐 어느 정도 했는데 자기 중심이 있을 만큼 자기만의 고집과 아는 게 있어야 됩니다. 아는 게 있어야 돼요. 그만큼 노력해야 되고, 예, 진짜 뭐 이제 인터넷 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인터넷은 별로 좀 도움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예, 유튜브도 저도 뭐 고추 농사에 대해서 솔직히 좀 많이 봤는데 뭐 노지 하시는 분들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시설 아니고 이제 하시는데, 근데 그진 뭐 이제 기업에서 이제 약 팔기 위해서 이제 뭐 좀 그런 게 좀 많고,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예, 좀 약한 것 같아요. 좀 약한 것 같고 제 느낌입니다. 그냥.
예, 첫째 이제 교육을 좀 많이 들어야 되고, 이제 두 번째는 멘토가 있어야 됩니다. 멘토. 저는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제 시설 고추 연구회라는 데를 제가 이제 들어가 가입을 한 건 아니고, 이제 거기 이제 교육은 이제 누구라도 저녁마다 가서 교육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서 보니까 굉장히 이제 마이스터 분이시고, 이제 고추 연구회 회장님이죠. 이제 여기서 농사 지으신 도 한 뭐 30년 이렇게 되셨고, 고품질 다수하게 그냥 농사 잘 지시는 분이 있어요. 있는데 저는 뭐 쉽게 그냥 경상도 스타일로 얘기하면은 그냥 대가리 쳐박고 그냥 막 빌었습니다. 저는. 예, 좀 가르쳐 달라고. 예. 그분 교육을 올해까지 들었어요. 올해. 똑같은 내용의 반복입니다. 반복. 반복을 올해까지도, 올 이제 여름, 겨울까지도 저는 교육을 들었어요. 예, 멘티 멘토 해가지고 교육 들었고, 작년에도 이제 들었고, 또 재작년에도 들었고, 궁금한 거 있으면 하우스 가보고, 전화해서 물어보고, 영상 찍어가지고 이제 문자로도 보내면 또 바로 바쁘면 답변도 오고, 확실한 그런 분이 필요해요. 그런 분이. 뭐 옆집, 뒷집 형님, 뭐 좀 막 약간 뭐 반분수 그냥 농사 지으시는 분들 그냥 말 들어갖고는 중심 안 생깁니다. 예. 이제 그런 이제 마이스터 분들한테 어느 정도 듣고 그 자기 경험하고 자기 땅하고 알았을 때 자기만의 이제 빠르신 분들은 이제 한 2년 만에 좀 뭐 눈치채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좀 오래 걸리면은, 저는 좀 오래 걸렸습니다. 한 4년 정도 걸렸는데, 이제 어느 정도 제만의 이제 데이터를 찾는데 한 4년 정도 걸렸죠. 걸렸는데 그런 분들이 있으면 조금 빨리 이제 일어섭니다. 일어서고 도움도 많이 되고, 또 그런 분들이 또 그진 또 지역에 또 그진 뭐 유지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냥 그 지역에서는 좀 뭐 영향력이 굉장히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귀농하는데 뭐 논도 조금 쉽게 임대논도 구해줄 수도 있고, 하우스 짓는 것도 조금 저렴하게 해줄 수도 있고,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런 분들을 이제 직접 좀 이제 찾기 힘드시면은 이제 기술센터 이제 보면은 멘티 멘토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게 시스템이 있습니다. 있어요. 그게 이제 신규 귀농인들한테. 그게 제가 처음 들어올 때부터 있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귀농하는 지역에 뭐 전화를 해보시든가 기술센터에, 아니 홈페이지 들어가 보셔가지고 검색하면은 분명히 있으니까 꼭 그런 데 좀 잘 연결해가지고 꼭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는 자금을 안 썼습니다. 네, 귀농 자금을 저는 안 썼어요. 안 썼고, 뭐 작년에 논을 샀죠. 논을 샀는데 그 논이 저는 일반 대출로 샀습니다. 일반 대출로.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제 계획에 들어 있었던 건데, 제가 지금 1400평입니다. 시설 하우스 1400평인데, 제 목표는 2800평이에요. 시설 하우스 2800평이 제 최종 목표입니다. 700평짜리 하우스가 4동이 이제 제 목표인데, 이제 2동 했죠. 2동을 하려고 보니까 이제 땅이 필요하잖아요. 땅이. 이제 땅이 필요한데, 이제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 정리가 1000평입니다. 1000평이라 보고 이제 쉽게 뭐 920평 요렇게 하는데, 1000평이라 보고 1000평이 이제 한 평 정도가 20만 원 정도예요. 평균적으로 이제 저희 지역 20만 원 정도 하는데, 1000평이면 2억이죠. 2억의 시설 뭐 넉넉 잡아가지고 안 추면 1억입니다. 1억 하면 3억 딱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자금을 왜 안 썼냐면 제가 좀 갚을 자신이 없었어요. 예. 이제 우리 뭐 아파트 사는 것처럼 뭐 월 얼마씩 이렇게 뭐 중도금 넣는 것도 아니고 1년에 한 번 딱 냅니다. 3억 빌리면은 3년 거치 7년 납인데 3년 동안 이자 2%만 냅니다. 600만 원 1년에 한 번 내는데 3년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자 플러스 원금 1년에 한 번 그냥 막 갚아버려야 됩니다. 3,500, 한 3,600, 뭐, 막 3,500 정도 제가 알기로 그걸로 되는 건데, 제가 그걸 갚을 자신이 없었어요. 700평 해가지고 1년에 뭐 연 매출이 뭐 8천에서 1억 정도 나오는데, 뭐 50% 타작하고 뭐 4천만 원, 5천만 원 남았는데, 4천만 원 예를 들어서 남았는데 600만 원 이자 주고 3,400만 원 갖고 1년 동안 애들하고 살아야 돼요. 애들하고 내 식구가 살 수는 있겠죠. 3년 동안. 근데 나중에 원금 갚을 때 어떻게 갚으려고? 원금 갚을 때 너무 이제 솔직히 저는 이제 겁이 났어. 이제 빚지기도 싫었고 겁이 났는데, 작년에는 이제 제가 이제 왜 이제 일반 대출로 이제 샀냐면은,
아빠 여기서.
일반 대출로 샀습니다. 원래 귀농 창업 자금 3억이라든가 후계농 3억, 청년 창업농 3억, 이제 그런 자금들은 평생에 한 가구가 딱 한 번 쓸 수 있습니다. 두 번 안 줍니다. 두 번. 딱 한 번입니다. 근데 제 목표는 700평짜리 4개인데 뭐 작년에 이제 그걸로 살 수도 있었겠죠. 예를 들어서 뭐 후계자 자금으로 살 수도 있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좀 뭐 여차여차 해가지고 이제 일반 대출로 샀는데 지금은 이제 후계자 3억이 지금 이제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기 때문에 총알이 준비됐죠. 그래서 이제 올해 지금 조금씩 이제 땅을 살라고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잘 없더라고요. 요새는 잘 없는데 또 임대로 또 알아보니까 이제 뭐 제가 있는 지역에서 이제 동네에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데서 이제 하우스하고 최대한 가까워야 되는데 지금 제 주변에는 꽉 찼습니다. 지금 하우스 꼽을 데가 없어요. 지금 조금 뭐 떨어진 동네 뭐 7km, 8km 이렇게 되는 뭐 동네 가서 뭐 그런데 좀 몇 군데 있는데 거기는 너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지금 뭐 견주고 있죠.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뭐 없어요. 임대도 없고 지금 이제 땅을 살려고 해도 지금 매물 자체도 없기 때문에 지금 견주고 있는데 어차피 농사를 지을 것 같으면은 천평하면은 이제 뭐 논만 산다고 봤을 때 시설은 뭐 자기 돈으로 안 주고 봤을 때 뭐 2억에 2%면은 이제 400만 원이죠. 400만 원을 내고 논을 사는 이유가 저희 동네 이제 1년에 연세 시계 임대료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벽값에 따라 변동으로 주는데 이제 뭐 매상 1등은 지금 최고가를 주죠. 최고가를 주는데 올해 제가 300만 원 초반대를 줬습니다. 12월 달에 줍니다. 벽값이 이제 정부 계산이 됐대. 그래 주는데 300만 원 초반을 주고 임대 농지에 계약서 10년 끊어가 약간의 눈치 보면서 농사 짓느냐 아니면은 이자 400만 원 주고 80만 원 차이 납니다. 80만 원 차이 나는데 거기다가 내 땅 사가 80만 원 더 주고 내 땅 사가 하우스 지가 그 앞에 내가 심고 싶은 사과나무도 심고 뭐 자두나무도 심고 애들 좋아하는 거 고래 심고 눈치 안 봐가면서 요새는 법 바뀌었습니다. 5년 거치 7년 남입니다. 5년 동안 다부징이 농사 지가지고 모아가 현찰 좀 준비해가지고 5년 뒤에 이제 원금 갚겠죠. 원금 갚을 때는 조금 편안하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 작년에 이제 산 논하고 하우스는 이제 제 돈으로 지었어요. 대출이 아니고 이제 제 돈으로 지었는데 어차피 이제 또 빚을 지겠죠. 이제 빚의 연속입니다, 이거는. 근데 빚도 자신 있을 때 빚을 져야 돼요. 그거를 헤쳐나갈 수 있을 때 빚을 져야지. 처음 귀농했는데 약간 겉멋만 들어갖고 뭐 3억 땡겨가지고 논사가 1억 주고 시설 안 치갖고 어떻게 감당할지, 그 감당하실 수 있는 분이면은 진짜 뭐 도시에서 뭘 해도 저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 그렇게 대출해갖고 했는데 한번 실수하면 바로 실롱이고 실패인데 짐 싸야 됩니다. 그러면 진짜. 저는 짐 쌀 수가 없었어요. 제 처자식이 있기 때문에 기다렸죠. 예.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을 만큼까지 기다렸습니다. 저는. 기다려가지고 작년에 이제 6년 동안은 진짜 그 쪽팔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쪽팔림이라는 게. 예, 쪽팔림이라는 게 있어요. 몇 년간 지 땅도 아닌데 임대한 논에다가 농사 짓고 들어온 지 6년이나 돼가지고 지 땅 한 평 없고 뭐 뒤에서 뭐 그런 소리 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예. 규모가 또 제가 제일 작았습니다. 규모가 350평 저희 집에서는 최고 작았었어요. 그랬는데 뭐 작년에 이제 그렇게 이제 하고 하니까 조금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좀 그렇고 좀 다시 제가 작년에 좀 간격을 좀 생각하니까 좀 약간 울컥했는데 좀 그랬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쉽게 얘기하면은 700평 지금 임대논에 있었던 거를 제가 6년 동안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걸로 앞으로는 계속 생활할 겁니다. 거기서. 예. 거기 하우스 가지고 진짜 제가 우리 네 식구 어차피 6년 동안 생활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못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고 올해 지은 하우스는 그냥 뭐 다 그냥 뭐 은행으로 들어가는 거죠. 은행으로. 예, 저축입니다. 예, 저축입니다. 그래서 버는 거는 거기도 뭐 700평이면은 그래도 뭐 농사 조금 뭐 지으면은 2,000개는 따거든요. 10kg 2,000개. 2,000개 따면은 뭐 연매출 1억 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뭐 8천 정도 이래 하면은 뭐 반타작하면 4천만 원 남겠죠. 예, 그러면 그거는 그냥 은행 저축이에요. 5년 동안 저한테는 기회가 있습니다. 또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그렇다 치고 뭐 저쪽에 또 하나 더 벌리면은 그거는 5년 동안 시간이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하나를 더 벌렸습니다. 제가 하나를 또 벌려 하우스를 지어갖고 지었어요. 그러면은 거기서 또 매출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제 거기도 내가 4천만 원 나오고 여기도 4천만 원 나오고 이제 순수익을 얘기하는 겁니다. 4천, 4천, 4천이죠. 그럼 1억 2천이죠. 그러면 첫 번째 하우스 같은 경우로 생활만 해. 그러면 순수익 여기서 4천, 4천, 8천만 원입니다. 연에 8천인데 그거 그냥 은행에 저는 넣을 거예요. 그냥. 예.
5년 거친데, 예. 5년 거치기 때문에 넣을 거예요. 넣어놓고, 그게 뭐 제 계획입니다. 계획. 그렇게 해서 저는 그냥 일어서고 싶어요. 예. 애들 뭐 드신 밥 뭐 먹고 싶어 할 때 드신 밥 뭐 편안하게 먹여주는 거고, 그냥 그렇게. 그래서 이제 또 기회가 되고 좀 제가 좀 능력이 되면은 이제 하나 또 더 짓는 거죠. 하나 더. 그래서 제가 오늘 세 가지를 얘기했죠. 첫 번째, 엄청난 공부와 노력을 해라. 두 번째, 멘티, 멘토를 구해서 중심을 잡고 고집 있는 농사를 지어라. 누가 어떤 얘기를 하든, 뭐 약재가 얘기하든 농약방에서 얘기를 하든 누가 얘기하든 그냥 귀 닫고, 예? 그렇게 이제 자기만의 중심을 잡고 하고, 그리고 처음부터 무리하게 투자를 하지 마라. 처음부터. 예. 빚 갚다가 끝납니다. 빚 갚다가. 벌리는 것도 어느 정도 노하우가 생기고 조금 경험이 쌓였을 때 벌려야 됩니다. 농사는. 경험도 없는데 벌려가지고 진짜 막 병이랑 병이랑 다 가지고 진짜 막 덜 내는 그러니까 농사 지은 지 30년 된 분도 그런 베테랑도 농사 지어가지고 3개월 만에 덜 내는 거 저 진짜 많이 봤습니다. 병이 한 번에 싹 다 와가지고, 예. 왜 왔겠습니까? 뭐 방심해서 왔겠습니까? 아닙니다. 이거 옵니다 그냥. 예. 다부지게 준비 3개월간 다부지게 준비 안 하면은 진짜 한 방에 가요, 한 방에. 이 무서워요, 농사라는 게 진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예, 좀 실수는 실패와 연결된다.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다부지게 좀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는 오늘 좀 무거운 주제를 했는데 다음에는 조금 가볍고, 예, 좀 재밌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